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빠르게 보실 종목 바로 나노엔텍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우리 기존 주주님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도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좋은 기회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무엇보다 저랑 함께 충분하게 소통하기 위해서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또 주주 소통방도 개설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또 기대치를 가지고 결과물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나노엔텍 주가의 흐름이요. 자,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고요. 한번 상승했다가 하락한 이후부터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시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와주는 가운데 크게 한번 상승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고점을 한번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계단식으로 하락하면서 조정 구간을 거쳤는데요. 오늘 보니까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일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소폭 하락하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시거나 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면서 무려 칠 점 칠삼 퍼센트나 크게 들어 올렸죠. 사천오백삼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래요. 많은 분들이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재차 상승시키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무엇보다 여러분 지금요, 비만과 관련된 치료제 계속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더구나 지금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품절 대란도 있었고, 특히 위고비 생산에 참여하기 때문에 주가에 다시 한번 훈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 생산 협력 부각 이슈만 놓고 보더라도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건데, 중요한 건 뭐다? 물량 확보가 그만큼 어렵다는 거겠죠. 여기에 글로벌 비-, 비만 치료제인 또 나노엔텍의 핵심 공급 역할이 좀 부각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노엔텍이 공급한 기계가 자, 위고비 생산의 핵심이고요. 계속해서 그 기계 소모품을 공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위고비 제품 생산에 협력하는 것이고, 이 나노엔텍 기술력을 가지고 결정적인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 지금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 왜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했느냐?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그중 하나가 바로 미국의 생물보안법 하원 통과 이슈도 있었고, 그러면서 위탁 생산과 관련된 씨디엠오 기대감 모멘텀, 그리고 미국의 공장 인수 추진 등에 따른 생산력 증가 기대, 또 위고비 파트너사 써모피셔의 소모품 또한 공급하고 있고요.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충분히 주가는 다시 한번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 다시 주가는 얼마까지 목표로 잡는다? 자, 목표가 팔천 원 잡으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보는 여러분 타이밍 싸움인데, 특히 지금처럼 최근에 하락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오늘 시간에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제가 나노엔텍 좀 급하게 준비된 내용인데요. 나름 큰 건 예정되어 있으니까 당장 여러분 다음 주부터, 당장 뭐 이번 주부터라도 어떻게 내가 사고 팔아야 되는 것인지 이 내용들 토대로 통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시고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내가 하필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게 왜 그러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또 주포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특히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나노엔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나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나노엔텍이 왜 주가 그동안 하락했었느냐? 바로 마운자로 제형 다양화 속에서 한국 비만약 입지가 위태롭다는 위기감 때문에 주가 하락했는데 다시 한번 오늘은 반등했죠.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위고비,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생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나노엔텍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 흐름으로 바뀐 겁니다. 특히나 지금 나노엔텍이 이 써모피셔의 소모품을 공급하는 협력 업체이기도 하고요. 특히 이번 생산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특히 써모피셔를 통해서 위고비 생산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나노엔텍의 기술력, 이번 공급 문제를 충분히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위고비 자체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이 비만 치료제 수요가 급증하면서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특히 나노엔텍이 기존의 생산 파트너의 생산 차질로 인해서 이 대체할 수 있는 공급망, 이제 핵심 파트너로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이제 남아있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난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이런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데 결정적으로 지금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럼 더 이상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시간에서 이미 올랐기 때문에 내일 무조건 빨간불 켜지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반드시 여러분 오늘 이후로 어떻게 된다? 크게 상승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없다 보면 당연히 떨어질 때는 못 버티고 나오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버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나노엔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나노엔텍의 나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하는 마음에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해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로 힘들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자, 다시 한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자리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충분히 여러분 소통할 수 있도록 주주 소통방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빠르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 함께 정보도 공유하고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좋은 결과들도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